자, 안녕하세요, 정덱입니다. 오늘 드디어 예, 어둠마녀 마법사탕이 나왔어요. 자, 업데이트를 보면은 어, 스토리 Run 어둠의 보금자리라는 게 나왔고, 그리고 업그레이드, 레전드 업그레이드, 마법사탕이랑 레전더리 펫이랑 같이 나왔죠.
뭐였지?
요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어, 과금을 좀 해놔가지고 마법사탕은 바로 오 레벨이 가능하고 펫은 예, 좀 마일리지로 뽑도록 할게요. 마일리지 졸라 모아서 할게요. 마일리지 몇 개 모아야 되지 내가? 한 십일만 개? 십일만 개 모아야 되나? 여기서도 근데 뜰 수가 있어, 알죠? 여기서도 뜰 수가, 여기서도 레전더리가 뜰 수가 하나쯤은 뜨겠지 그래도. 야, 레전더리 펫 그래도 하나 뜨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잠깐만, 이거 확률 몇이야? 영 점 영육 퍼센트야? 안 뜰만하네. 영 점 영육 퍼센트면은 어느 정도 확률이지 근데? 거의 한 만 번 돌려서 한 여섯 개 나올 확률인가? 맞죠? 오! 나왔어! 뭐야! 나왔어, 나왔어. 여러분들 뽑기에서 하나 나왔어. 나이스. 봤어요 여러분들? 예, 레벨 몇 가지 돼? 어? 만렙 되는데? 야 뭐야, 구만 마일리지만 있어도 만렙 됐었네. 바로 만렙 갑시다. 어둠마녀 마법사탕 강화. 자, 일단 어둠마녀도 오, 오 레벨 마법사탕 찍었고, 한번 설명을 읽어볼게요. 알겠죠? Cookie 능력, 이건 똑같겠지? 마법진을 소환해 장애물과 젤리를 흡수하고 어둠결정 젤리를 생성한다. 작은 게이지가 가득 찰 때마다 마법, 바닥에 마법진을 생성한다. 마법진은 장애물과 젤리를 흡수하고 어둠결정 젤리를 내뿜는다. 장애물과 젤리가 많이 흡수될수록 어둠결정 젤리가 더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장애물 좀 많은 맵에서도 이게 뭐 결정이 더 나온다니까 놀이동산 맵도 좋을 것 같죠. 큰 게이지가 가득 찰 때마다 거대한 마법진을 소환하며 비행한다. 거대한 마법진에서는 거대한 팔이 나와 장애물과 젤리를 씹어삼키며 쿠키의 체력을 회복시킨다. 어, 레벨업 할수록 어, 어둠결정 젤리 점수가 증가한다. 자, 마법사탕 봅시다. 마법사탕 능력, 케이크 마녀가 상시로 따라다니게 된다. 케이크 마녀는 일정 시간마다 창을 내리꽂아 장애물을 파괴하고 칠흑의 어둠 결정 젤리를 생성한다. 마법의 힘이 강해질수록 어, 점수가 증가한다. 아, 얘도 마녀야? 나 얘 뭐 스타, 스사농 같은 애인 줄 알았는데 어, 얘도 마녀인가 보네요. 얘는 케이크 마녀, 얘는 어둠 마녀. 아무튼 어, 마녀 둘이 막 짝짝꿍 하는 거네. 자, 마법사탕 축복, 일반 젤리, 모곰, 모젤, 장파. 오? 다 좋은데? 근데 장파가 좋지 않을까? 일젤 아니면 좀 장파, 솔직히 모든 젤리 빼고는 다 끌리기도 하는데, 음, 한번 뽑아봅시다. 음, 바로 장파 나왔는데? 점수가 좀 애매한데? 일단, 일단 넘어가. <laughs> 어, 점수가 좀 <laughs> 너무 최악급인데? 자, 어둠의 눈. 어, 나 이거 안 뽑았나? 나 이거 안 샀구나. 죄송합니다. 죄송. 일단 펜 능력. 어둠 레이저를 발사한다. 평상시 체력 감소 속도가 느려지, 아! 체감 느려진 게 여기 있었구나. 어, 체력 관련 패치긴 하네요. 일정 시간마다 어둠 레이저를 발사한다. 어둠 레이저는 전방에 장애물을 파괴하며 점수를 얻는다. 어, 레벨업 할수록 체력 감소가 더 느려지고 어둠 레이저 점수가 증가한다. 그러니까 이게 플립깨비 같은 거네 얘도. 그쵸? 플립깨비도 그 발동할 때 체력 감사 느려지잖아. 근데 얘는 그냥 상시로 느려지긴 하는데 드림캐쳐랑 약간 플립깨비 과죠. 어둠 마녀가 체력이 증가했네. 아까 제가 이렇게 업데이트 되기 전에 체력을 봤는데 원래는 백팔십이었어요. 근데 무려 육십 정도가 더 증가를 했네요 일단. 자, 아무튼 가봅시다. 보물은 내가 이거 보니까 이거 최초 공개 영상을 보니까 붉은 알 있으면 막변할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볼게. 한번 가봅시다. Let's go. 일억 점이 브론즈 삼이라고? 이거 한 번 변신할 때 몇 점일까 여기서는? 이거 근데 뱀파이어 이거 그거 아닌가? 근데 이거 체력이 안 닿아요. <laughs> 체력이. 와. 근데 한 번 변신할 때, 야, 잠깐, 맞아? 칠백만 점이야? 변신 점수는 좀 구려. 변신 점수는 구린데 체력이 막 엄청 많이 차고, 그리고 그냥 짜잘하게 점수가 계속 들어와요. 맞지? 아, 변신 점수는 뭐 없어. 변신 점수는 따로 뭐 없는데 체력이 엄청 많이 차죠. 체력이 거의 뭐 대물약 하나 먹는 급으로 차고 있어. 아직까지는 막 점수가 엄청 좋다 그거 아니야. 막, 막 진짜 최근에 에픽쿠키들 변신 한번 하면 한 삼천만 점, 사천만 점 하잖아. 그런 애들이랑 비교하면 애, 그런 애들 벌써 두 번 비교, 두 번 변신을 했잖아 만약에. 근데 여기 맵에 젤리가 없어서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애들 두 번 변신한 점수랑 똑같긴 해 아직. 아니 얼마나 사기일지. 음, 이 맵 일부러 체력 감소 좀 느린 것 같다고. 체력 감소 좀 천천히 다는 맵이긴 해요. 딱 보니까. 얼음곰 젤리 파티를 안 먹어줄게요. 저 먹기 좀 힘든데? 장거리 쿠키냐고요? 어, 일단 달려봐야 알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는 장거리일 것 같아. 뚜벅이면서 장거리일 것 같은 그런 쿠키예요 지금은. 체력도 많이 늘었고 체력 차는 것도 많이 차고 펫도 계속 체력 감소가 천천히 달게 하니까 음 아마도 장거리지 않을까요? <laughs> 자, 레이저 발사해주고. 아, 나 저 레이저 너무 싫어. 근데 아군이 되니까 굉장히 든든해요. 그쵸? 저 레이저가 어, 적으로 만났을 때는 <laughs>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 어, 내가 레이저를 쏘니까 색다르잖아. 루비 등급, 루비 가고 있어, 루비. 야, 케이크 부셔. 역시 케이크는 부시라고 있는 거야. 어, 좋았어. 아, 이거 어둠 마녀가 생일인가 보네 오늘. 아야야야. 아, 나 여기서 아까 도깨비불을 못 봤어. <laughs> 능력도 막 발동하고 하니까 야, 여기 좀 헷갈린다. 아야야! 안해! 되게 그거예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크크루 빙뽕.
조용히 하세요. 어? 일단 한번 플레이를 해보니까 그냥 문외런이야. 그냥 뇌 없이 달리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스터랜드 가볍게 한번 좀 놀아봅시다. 근데 일단 뭐 이거 변신당 점수는 막 좋진 않아요. 그쵸? 그냥 이게 지속적으로 점수가 차는 게 좋은 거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지속적인 점수가 좋으니까 블랙베리 맛 쿠키 상위 호환 느낌? 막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일단 일억 이천만 점? 근데 체력은 아직 그래도 어, 많죠? 막 반피까지는 안 됐는데.
과연 점수가 좋을 것인지. 이제 일억 오천만 점 돌파하는데 점수가 이게 진짜 막, 아, 딱 떨어지면 안 돼, 저기. 저, 진짜 점수 보고 키우시는 분들 있으면은 좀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탐 진입인데 반피인데 체력이, 체력은 반피인데 어, 일억 육천육백만 점이야 지금. 체력, 이게 막 그 깡점수 보고 키우시는 분들은 좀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점수에 아직까지는. 이거 빌드 있냐고요? 빌드는 따로 없을 것 같은데요, 이거? 뭐 빌드는 따로 있을 그게 없어 보이지 않아요? 뭔가 그냥 문외런이야 그냥. 근데 내가 봤을 때 뭐 빌드 있어봤자 뭐 광속질주 뭐 놓칠 수도 있고 그 정도? 해봤자? 해봤자 뭐 발악점프 잘하고 뭐 어. 막변을 하나? 깔끔하게? 대물약 먹겠죠. 이 맵에 있는 대물약까지 먹을 것 같아요 일단. 근데 그렇게 장거리 느낌이 아니라 여기가 체력 감소 빨라서 그런지 그렇게 장거리 느낌이 좀 아니네요. 그쵸? 자, 한번 가보자. 이거까지 먹고 이게 이제 막변할 것 같은데 여기서? 좀 젤리를 좀 잘 깔끔하게 못 먹은 점. 어, 근데 점수 왜 이렇게 많이 증가해 있냐 갑자기? 어, 여기 위험했어. 오케이. 야, 딱 막변한다. 체력 없을 때 딱 막변하네요. 이거 그 dev가 설계했네. 그리고 이렇게 체력이 차고. 아, 일단 선달 삼억 팔천팔백? 이 컨트롤 내가 좀 더 잘하고 하면은 진짜 사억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 일단은 사억 가까이면 엄청 사기 아니야? 낙사를 낙사를 못할 것 같아. 뭐 자꾸 날라오는데 장애물이? 낙사를 못할 것 같아요. 아야! 아야! 어, 어우씨. 저기 또 박으면 안 돼. 마지막 칸에 먹긴 한, 어? 뭐야, 점수 나오긴 하네. 그래도 오 점 육은 나오는데 이렇게 해도? 체스초코로 해보자고? 오케이, 체스초코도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자, 일단 여기서 가면은 몇 점 나오냐? 이거 근데 절대 안 나오겠는데 그 점수? 아, 그냥 요 정도네. 오억 오천이백? 오억 육천은 안 나올 것 같고. 뭐야, 새로운 데이터 갑자기 납치당했어. 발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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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악점프! <laughs> 아씨. 아, 발악점프 까비. 근데 오 점 육은 나온다 여러분. 그래도 이거 발악점프 좀만 더 잘하면은 이거 근데 바람무사 비슷하겠는데? 여기서 해봤자 한 이삼백 정도 오를라나? 바람무사도 이게 최고점이기 때문에 어둠마녀도 최고점 찍으면은 미세하게 어둠마녀 높을 것 같아요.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그쵸?